안녕하세요. 디자인으로 성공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딩마녀입니다. 저는 홈페이지 제작을 건당 50만원부터 시작해 건당 200만원 이상 받고 있고요. 건당 1000만원까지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코딩을 전문으로 하는 프로그래머냐고요? 아닙니다. 디자인을 몰라도 코딩을 몰라도 쉽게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실제 작업했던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간단한 기획을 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기획안을 먼저 만드셔야 돼요. 저는 지음 심리센터라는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메뉴에는 어떤 걸 넣을 건지, 그리고 또 메인 페이지는 어떤 내용을 넣을 건지 구상을 합니다. 저는 챗GPT를 이용해서 기획안을 작성을 해봤어요. 두 번째, 먼저 아임웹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고요. 거기 보시면 아임웹에서 기본적으로 템플릿을 굉장히 다양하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 템플릿 중에서 원하는 디자인을 한번 골라보는 거예요. 템플릿은요, 이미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택만 하면 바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템플릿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차분하면서 심리상담센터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템플릿을 골라봤어요. 자, 세 번째, 컨셉 컬러 폰트 정하기입니다. 저는 심리센터와 어울리는 편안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를 선택을 했고요. 폰트는요, 아임웹에서 기본적으로 다양한 폰트를 이렇게 제공을 해줍니다. 저는 부드러운 느낌의 리디 바탕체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섹션 추가하고요. 텍스트와 이미지를 넣는 겁니다. 비주얼 섹션에 넣을 이미지는 미드저니로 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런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이런 이미지들을 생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미드저니로 뽑아봤고요. 고른 이미지를 아임웹에다가 하나씩 적용을 해봅니다. 이렇게 텍스트와 이미지는요, drag and drop으로 위치를 이동시켜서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임웹 홈페이지로 코딩 없이 홈페이지를 만들고 또 미드저니로 멋진 이미지를 추가해서 개성 있는 홈페이지를 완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더 자세히 아임웹 홈페이지 제작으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